말씀 묵상 2025년 8월 10일 제7일 부지런하고 충성되게 살아 주님을 기쁘시게 하라. 부지런한 자의 손은 다스리게 되나 게으른 자는 부림을 받느니라. 잠언 12장 24절. 하나님은 우리가 삶의 모든 영역에서 충성되고 부지런하기를 원하십니다. 가정, 직장, 교회, 사역에서 게으름이 아닌 헌신으로 임하는 것은 믿음의 표현입니다. 잠언은 반복해서 부지런한 자와 게으른 자를 비교하며 지혜로운 삶의 길을 보여줍니다. 부지런한 사람들은 부지런함을 이해하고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고 고난을 견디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끈기 있게 노력합니다. 반면에 게으른 사람들은 종종 변명을 하고 일을 싫어하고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며 스스로를 똑똑하다고 생각하지만 결국에는 그저 일꾼이 되어 빈털터리가 됩니다. 우리가 부지런히 일할 때 우리는 단순히 일을 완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그분의 신실하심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영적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과 기도, 섬김과 순종에 힘써야 하며 신앙의 열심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충성된 자에게 주님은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고 칭찬하십니다. 실천묵상, 내 삶에서 하나님께 더욱 부지런해야 할 영역은 무엇입니까? 오늘 맡은 일 하나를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보세요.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 저에게 충성과 부지런함의 마음을 주시고 제가 하는 모든 일을 주님께 드리는 마음으로 하게 하소서. 게으름을 멀리하고 삶의 모든 순간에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